안녕하세요. 로또 로빈후드입니다. 네, 오늘은 화요일이죠. 11월 12일, 예, 화요일. 네, 제가 스토리원 올리는 날입니다. 어제는 제 이제 조카가 둘이 있어요. 여자애들 둘이 있는데, 둘 다 이번에 수능을 봅니다. 네, 참 언제 그 고통, 애들한테는 고통이죠. 뭐 저야 뭐 이제 다 끝났지만 애들한테는 고통인데, 수험생을 지난 1년 동안 뒷바라지 하신 우리 부모님들, 네, 고생 많으셨고요. 수험생들 그렇게 고생한 만큼 본인이 원하는 학교, 본인이 원하는 과에 꼭 합격해서, 네, 꽃길 걷기만을, 네, 기원하겠습니다. 네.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. 이번 주는 세끝이다. 전체적으로 한번 내용을 한번 볼 때, 지난주에 오류가 났는데 이 자료를 만들고 나서 연속적인 오류는 없었다. 네, 그거 참고하고, 네, 가셨으면 좋겠다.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. 모르죠, 또 연속 오류 날 수도 있다는 게 로또지만 그래도 확률은 확률이기 때문에 지난 그 세월 동안 오류가 없었다는 건 확률적으로 오류가 나올 확률이 극히 적다. 네, 그렇게 생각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어제 요새 좋아요는 꾹꾹 잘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제 구독자분이 또 한 분 누르셨어요. 네, 아주 거북이처럼 느리느리 구독자가 늘고 있지만 언젠가는 구독자가 금방 늘겠죠. 채워지는 목표량을 도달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요새 멘트에 제가 뭐라고 언급을 안 하지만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100명이 되면은 제가 지금 한 약수 요거 아마 어지간하면 더 정리가 될 겁니다. 왜냐면 그동안 제 오류가 났던 거 보강해서 쓰고 보강해서 데이터 가져가고 그랬는데, 몇 수를 제가 갖고 가는 거에서 줄이더라도 기본적으로 제어 확률이 높은 것만 제가 가져가려고 하기 때문에, 네, 아무래도 그 숫자가 지금 현재 29개에서 32개 숫자가 아닌 20수에서 25개 숫자가 되더라도 저는 그것만 해도 대성공이라고 봅니다. 그 나머지는 필터링을 하고 아니면 여러 성적 좋은, 제외 확률 좋은 자료들 보면서 네, 제가 없애가면 되는 거니까 그거는 큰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. 네, 로또는 뭐 다들 누구나 다 잘 아시겠지만 혼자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자기가 갖고 있는 좋은 데이터, 좋은 자료 몇 개 서로 공유하고 또 나는 또 거기서 도움 받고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로또를 정복할 수 있는 게 반드시 오리라고 전 믿고 또 그렇게 네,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제 100명까지는 한 10분 남았어요. 네, 10분 나면은 제가 또 몇 수를 더 늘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체적인 숫자가 0에서 1이 분명히 나올 테니까 저는 그걸 그렇게 되리라 확신하고 밀어붙이겠습니다. 자, 이번 주 스토리 1입니다. 네, 지난주 1차에서 제공됐던 육수는 제외됐죠. 이번 주도 스토리 1에서 드리는 숫자는 13번, 18번, 21번, 27번, 29번, 37번. 네, 큰 무리 없이 네, 제외되리라고 지금 느껴지고 있습니다. 조합이 다 끝난 상태에서 이번 주 몰빵 조합 5조합 가는데요. 5,000원치. 네, 여기 있는 숫자들은 아예 필터링해서 다 걸러지게 됐습니다. 네, 지금 오늘도 이번에 말씀드리지만 제가 공유해드리는 스토리 1, 스토리 2 총 12수 무조건 제외로 보지 마시고 약수로 놓으신 상태에서 뭐 네이버나 뭐 다음에 뭐 각자들 참고하시는 좋은 카페들에 보면 이제 필터들 있잖아요. 거기서 필터링을 할 때 네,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숫자를 없애 나가면 충분히 숫자가 많이 줄어들고 그만큼 또 확률도 높아지면서 내가 구매하는 구매 금액도 건전한 상태의 구매 금액으로 돌아갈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885회 화요일 스토리원 마치고 내일은 수능 전날이네요. 네, 수능 전날인 내일이 되겠는데 수능날 대박 나듯이 우리도 토요일날 대박을 위해서 내일 마지막 스토리 2 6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로또노비는 이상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